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 오늘은 고양시에 있는 사막의 장미에 방문을 했습니다. 와, 오늘 사막의 장미의 요 묵은둥 세트 여, 여덟 세트를 이렇게 준비해 주셨는데요. 상당히 오래 달달 굳힌 아이입니다. 자, 목대들도 튼실하고요. 얼굴 두수들이 상당히 많고 예쁜 아이들로 이렇게 자, 구성을 해 주셨어요. 가격 정말 저렴하고 예쁜 아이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있는 세트는 자, 무료 배송입니다. 그리고 요 세트 뒤에 자, 다육이들, 자연 군생들, 또 대품들도 자, 이어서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자, 천천히 담아 볼게요. 세트는 요렇게 팔 종입니다. 팔 종. 아, 상당히 다육이들이 자, 묵어가지고 색감도 예뻐요. 여기 요거 자, 캡처 하셔가지고 어떤 아이들이 들어가 있는지 자, 요거 한번 봐주세요. 티피 들어가 있고요. 파랑새 펜지, 비욘세 무지개 금, 나나 후꾸미니, 조이스 쿨루트 금, 레드 클라우스, 빅토리, 자, 요렇게 들어가 있는 세트입니다. 자, 오늘 팔만 원 할인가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예쁜 아이들 천천히 봐주시고 자, 요거 자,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가격 상당히 저렴하게 올려드리는 겁니다. 팔만 원 세트 보여드릴게요. 와, 요렇게 비욘세 무지개 금 들어가 있어요. 와, 색감 정말 예쁘죠. 아주 돌기를 잎장마다 요렇게 뽕뽕 다 달았어요. 와, 색감도 예쁘고요. 진짜 오래 달달 굳혀진 아이입니다. 목대도 튼실하게 생긴 아이입니다. 자, 비욘세 무지개 금 들어가 있고요. 파랑새, 파랑새 이렇게 뽀얗게 분을 입고요. 여기 있는 아이는 한 몸입니다. 진짜 예쁘죠. 요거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인데요. 와, 잎장 끝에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가지고요. 핑크색가 되었어요. 요거 와, 상당히 예쁜 아이 들어가 있어요. 자, 여기 스쿨, 자, 이 아이 이름 뭐죠? 자, 요런 아이예요. 자, 이 아이 금, 자, 스툴루트 금 들어가 있어요. 요거 잎장이 상당히 예쁘고요. 자, 요거, 자, 금줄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잎장이 작으면서 아주 단단하고, 자, 요렇게 예쁘게 굳힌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 들어가 있고요. 펜지 철화. 자, 이 아이도 한 몸인데요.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요거, 와, 얼굴이 요 앞쪽에, 자, 요렇게 수형도 예뻐요. 자, 요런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빅토리입니다. 빅토리 들어가 있고요. 나나 후꾸미니, 자, 색감 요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나나 후꾸미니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레드 클라우스, 자, 철화 들어가 있습니다. 와, 부채 모양을 하고 있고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가 있는 아이입니다. 티피 철화 들어가 있어요. 자, 철화고요. 앞쪽에 여기 포인트로 쌩얼이, 자, 요렇게 군데군데 들어가 있어요. 여기는, 와, 요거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됩니다. 십오 센티미터 되는, 자, 요 아이 철화 들어가 있고요. 자, 요렇게 해서 팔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 자, 요렇게 봐주세요. 여기는, 자, 일 번으로 하겠습니다. 여기 다 여덟 종은 똑같이 들어가 있는데요. 수형들이 조금씩 틀리고 또, 자, 물둠이 약간씩 차이는 있지만 거의 다 동일해요. 비슷하게 생겼어요. 사이즈도 다 비슷한 아이들로 구성을 해주셨고요. 여기, 자, 묵은 아이들 두수 또 크기 종류들도 다 똑같이 들어가 있는 세트입니다. 자, 다음 요거 보여드릴게요. 자, 번호는 제가 이렇게 일 번, 이 번 가는 순서대로 하겠습니다. 빅토리입니다. 파랑색. 자, 요렇게 물이 들었어요. 예쁘죠? 자, 상당히 오래 다져진 아이입니다. 자, 뽀얀 백분을 입고 있는 파랑새가 요렇게 예쁘게, 자, 많이, 자, 변했죠. 너무 예쁘게 변했어요. 티피 철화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가 있는 아이예요. 자, 쌩얼이 앞쪽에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철화가, 자, 요렇게 잘 들어가 있는, 자, 이 아이. 와, 이 아이도 달달 묵어가지고요. 색감이, 자, 요렇게 예쁘게 물든 아이입니다. 조이스 클루트 들어가 있어요. 자, 요거 조이스 클루트 금. 자, 색감 참 예쁘죠. 아주 금줄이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는 아이고요. 펜지 철화. 자, 얼굴 두수가 요렇게 많습니다. 자, 이 아이 물들면은요, 진짜 예쁜 아이입니다. 얼굴 두수도 요렇게 많고요. 달달 묵어가지고요. 상당히 단단합니다. 이 아이. 자, 잎장이 상당히 단단하고 튼실하게 생긴. 자, 요거 펜지 철화 들어가 있고요. 여기 레드 클라우스 철화 들어가 있어요. 자, 부채 모양으로 요렇게 예쁘게, 자, 하고 있는 아이. 자, 이 아이 꽃자주색으로 아주 예쁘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나나 후꾸미니 들어가 있고요. 얼굴 두수 상당히 많죠. 여기, 자, 비욘세 무지개 금. 자, 요렇게 예쁩니다. 돌기 다 달았어요. 자, 요거는 이 번입니다.
자, 이쪽에 삼 번입니다. 티피철화 들어가 있어요. 자, 요렇게 예뻐요. 오, 진짜 예쁘죠? 요거 요거 포인트입니다. 꽃이에요, 꽃. 여기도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나나 후꾸미니 요 아이들도 얼굴 두수가 요렇게 많아요. 자, 파랑색, 자, 이 두짜리 들어가 있고요. 빅토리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레드 클라우스 철화 들어가 있어요. 자, 사이즈도 정말 좋고요. 목대도 이렇게 튼실하게 생긴 아이들입니다. 자, 여기 사막의 장미에, 자, 요 세트 구성을, 자, 아주 묵은 아이들로 이렇게 달달 구워서 상당히 튼실하게 키워가지고 이렇게 세트 구성을 내주셨는데요. 와, 여기 있는 세트들 다 어떤 아이가 간다고 해도 자, 빠지지 않고 아주 짱짱하고 튼실하게 생긴 아이들만 이렇게 세트 구성에 넣어 주셨어요. 자, 팔만 원 세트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자, 봐도 정말 예쁘죠. 요 세트 세일가로 상당히 저렴하게 팔만 원 세트에 올려주셨는데요. 봐도 봐도 저도 이게 봐도 진짜 가격 정말 착한 가격이에요. 자, 요 펜지 철화 들어가 있고요. 요거도 요거 요 목대 요렇게 생겼어요. 와, 진짜 달궈져 가지고요. 잎장 끝에 오렌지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었는데요. 얼굴 두수들이 요렇게 많은 아이들이 들어가 있어요. 자, 세트마다 다 요렇게 생긴 아이들이 들어가 있는, 자, 그런 세트입니다. 자, 이쪽에 빅토리 들어가 있고요. 자, 빅토리. 자, 여기 조이스 틀루스 금 들어가 있어요. 레드 클라우스, 자, 들어가 있고요. 요 아이는 사 번입니다. 제가 가는 순서대로 놓겠습니다. 나나 후꾸미니 얼굴 두수가 요렇게 많아요. 나나 후꾸미니가 물들면 진짜 예쁘죠. 자, 요 아이 얼굴 두수가 요렇게 많습니다. 파랑색, 핑크색입니다. 핑크색. 와, 진짜 예뻐요. 손톱꽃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었고요. 자, 요 아이 얼굴은 이렇게 십 센티미터 되는 아이들, 자, 두 개가 나란히 이렇게 있어요. 자, 펜지 철화. 자, 얼굴 두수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고요. 요 목대, 자, 제 손가락하고 비교해보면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자, 얼굴 두수가 이렇게 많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자, 물만 들면 됩니다. 자, 들어볼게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튼실한 아이들이, 자, 요 세트에 다 들어가 있어요. 비욘세 무지개 금, 자, 돌기 빵빵 다 달았어요. 티피철화 들어가 있고요. 요게 있는 아이는 사 번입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 자, 종류는 똑같이 다 들어가 있지만 그래도 조금씩, 자, 얼굴 모양이 틀릴 수는 있지만 그래도 다 거의 다 비슷해요. 수형은 다 예뻐요. 나나 후꾸미니, 자, 얼굴 두수 이렇게 많고요. 비욘세 무지개 금, 자, 색감 너무 예쁘죠. 자, 티피철화, 자, 요렇게 따글따글 예뻐요. 얼굴 요 앞쪽에 쌩얼이, 자, 요렇게 자리를 잡고 있는 티피철화 맑고 깨끗하게 물이 들었어요. 파랑새입니다. 자, 파랑새, 핑크새가 되었어요. 정말 핑크핑크 예쁘게 물이 들었고요. 빅토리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레드 클라우스 철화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아이도 꽃자지색으로 물드는 아이예요. 자, 여기 쌩얼 들어가 있고요. 요것도 십이 센티미터 풀분이 차고 넘칠 정도로 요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펜지 철화 들어가 있고요. 얼굴 두수 이렇게 많습니다. 자, 속에. 와, 여기는 여기마다 다 얼굴들이 다 나와요. 지금 이 속에 구석구석 이렇게 얼굴을 많이 달았는데요. 자, 요렇게 예쁜 아이들이 자, 세트 구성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오 번입니다. 오 번. 자, 오 번 세트 모둠이에 이렇게 생겼어요. 육 번 가겠습니다. 육 번 세트는 이렇게 생겼어요. 예쁘죠? 제가 지금 카메라를 상당히 멀리 들었는데요. 사이즈도 좋고, 자, 달달 굳혀진 아이들이라서 색감도 너무 예쁘게, 자, 굳힌 아이들이에요. 요거 목대 이렇게 생겼어요. 예쁘죠? 얼굴 삥삥 요 속에 나오는 아이들 좀 보세요. 자, 요렇게 얼굴 많은 아이들 요거, 요것만 살려고 해도 가격 꽤 나갑니다. 근데 자, 세트 팔만 원 세트에 요렇게 얼굴 두수가 많고, 자, 수형 예쁜 아이를 자, 이렇게 해서 구성을 해 주셨어요. 여기 레드 클라우스 철화 들어가 있고요. 자, 비욘세 무지개 금. 자, 목대 있는 아이. 자, 돌기 다 달았어요. 자, 빅토리 들어가 있습니다. 파랑새. 자, 파랑새 들어가 있고요. 얼굴 두 개가 똑같이 생겼어요. 자, 나나 후꾸미니 얼굴 두수 상당히 많죠. 요렇게. 자, 다져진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들 분에 옮겨 신기만 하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나요? 봐도 봐도 예쁩니다. 요거 나나 후꾸미니 들어가 있고요. 티피 철화. 자, 가운데로 철화가 자리 잡고 있고요. 양쪽 뒤로 이렇게 쌩얼이 자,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데요. 너무 예뻐요. 십오 센티미터 풀분이 자, 요렇게 차고 넘칠 정도로 달달 구워져 가지고요. 오렌지 빛으로 물드는 아이입니다. 자, 잎장이 깨끗하고 아주 맑게 생겼어요. 조이스 툴루투, 조이스 쿨루크금 들어가 있어요. 자, 얼굴 요렇게 많아요. 자, 여기는 세트는 육 번입니다. 육 번 세트입니다. 칠 번 세트입니다. 칠 번. 자, 요렇게. 어우, 진짜 예쁘죠? 여기 카메라에 자, 이 아이들이 아주 깔뜩 차 있는데요. 자, 사이즈 상당히 좋아요. 제가 아, 요 사이즈 요거, 요거 화분 사이즈 말씀드리는 거는 요 속에 다육이 사이즈 조금 자, 이렇게 몇 센치 정도 될까 이렇게 감안하시라고 요거 자, 포트 알려드리는 거예요. 여기는 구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가 있는 아이입니다. 여기도 자, 무지개, 비욘세 무지개 금 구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가 있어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가 있어요. 여기 레드 클라우스 철화 들어가 있어요. 자, 여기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가 있는데요. 요거는 상당히 사이즈가 좋아요. 십오 센티미터 이상 하는 아이입니다.
펜지, 자, 요거 펜지 들어볼게요. 자, 목대 요렇게 생겼어요. 얼굴 두수가 이렇게 많습니다. 와, 진짜 예쁘죠. 요거 얼굴 두수 두세 개 가는 아이들만도 가격 꽤 나갑니다. 그런데 얼굴 두수가 셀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많은지. 자, 구석구석 이렇게 얼굴을 달고 나오고 있어요. 자, 요런 아이가 또 세트에 칠 번 세트에 들어가 있고요. 파랑새 들어가 있습니다. 얼굴 두 개가 똑같이 생겼어요. 이두고요. 빅토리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칠 번 세트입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 세트는 요렇게 생겼어요. 자, 팔 번입니다. 나나 후꾸미니. 자, 나나 후꾸미니 얼굴 좀 보세요. 요 풀분은 십 센티미터인데요. 이 바깥으로 이렇게 많이 나갔어요. 와, 다져지고 또 다져져 가지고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었는데요. 너무 예쁜 나나 후꾸미니 들어가 있고요. 자, 요 아이. 자, 요거는 이름이 뭐죠? 조이스 클루크 금. 자, 이 아이 들어가 있고요. 요렇게 예뻐요. 티피 철화 들어가 있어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자, 예쁘죠? 살구빛으로 아주 곱게 물이 들었고요. 너무 맑고 깨끗하게 생겼어요. 자, 여기도 펜지 철화 들어가 있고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목대가. 자, 레드 클라우스 철화 들어가 있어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이고요. 자, 사이즈는 요렇게 십육 센티미터 이상 하는 아이입니다. 빅토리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요 세트는 팔 번 세트예요. 와, 여기에서 자, 이렇게 번호는 이렇게 예, 적어 주셨는데요. 와, 세트에 있는 요 아이들이 다 좋아요. 그래서 어느 하나 세트 자, 처짐 없이 이렇게 똑같이 구성을 해 주셨는데요. 받아보시면 자, 실망 안 하실 겁니다. 너무 예쁜 아이들로 이렇게 세팅을 해 주셨어요. 자, 무료 배송이고요. 여기 있는 세트 잘 보시고 자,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국민이 대품으로 또 영상 이어질게요. 이 아이들은 피어리스 대품입니다. 대품. 와, 요거 가격은 삼만 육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자구가 요렇게 많이 달렸어요. 와, 이거는 이십 센티미터 풀분이거든요. 근데 뒤쪽으로 자, 요렇게 두 개 달리고 두 개 달리고 두 개 달리고, 와, 두 개 달리고, 이게 지금 몇 두 군생인지 모르겠어요. 자, 요렇게 많이 달린 피어리스 요거 대품이에요. 삼만 육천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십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와, 보라보라하게 물이 들었고요. 너무 예쁘죠. 사계절 이 아이는 보라색으로 물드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예뻐요. 자, 아가들도 요렇게 많이 달고 있는 피어리스 이 아이는 삼만 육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여기 있는 아이들은 삼만 원입니다. 대품이에요. 자, 사계절 보라색을 보이고 요렇게 자, 예쁘게 물드는 아이. 자, 이 아이. 와, 예쁘죠? 이 아이는 삼만 원입니다. 이 화분도 이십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아, 예뻐요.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고요. 달달 묵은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는 삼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사계절 보라색을 볼 수 있는 아이예요. 피어리스 대품입니다. 와, 이쪽에 청옥이 있는데요. 와, 상당히 커요. 그리고 노랗게 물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예쁜데요. 요거는 자, 수형들이 이렇게 늘어져가지고 진짜 예뻐요. 근데 이 아이들은 자, 요거 구매하시는 분들은 자, 이 아이가 오래 다져졌지만 요 잎장이 이렇게 택배 하다 보면 요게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요 잎장 떨어지는 데서 자, 요거 요렇게 다 따도 여기에서 또 그 자리에서 요런 아이들이 자, 다 나와줍니다. 그래서 그런 걱정 안 하시고 요런 거 다 떨어져도 자, 요 아이들 걱정 안, 안 하시고 자, 주문하셔도 됩니다. 요렇게 묵어가지고요. 색감 너무 예쁘죠. 자, 요 아이들이 이만 원인데요. 수형들이 요렇게 생겼어요. 자, 요, 요 아이 저기 저 앞쪽에 자, 항아리에 심어놓은 아이 있거든요. 근데 너무 예뻐요. 자, 요거 이만 원인데 아주 착한 가격이에요. 이거 와, 사이즈 잴 수도 없네요. 얼마나 큰지. 자, 요런 거, 저 거는 거 있죠. 그런 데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자, 점점 더 이렇게 노랗게 자, 물드는 아이입니다. 이거 잎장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도 제가 이렇게 막 이렇게 따거든요. 이렇게 떨어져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요 자리에서 그대로 또 나옵니다. 자, 이 아이는 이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청옥입니다. 마룬힐 산반 금입니다. 이 아이는 삼만 오천 원이에요. 와, 요거 지금 여기 화분 사이즈가 십칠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는 마룬힐 산반 금인데요. 와, 진짜 예뻐요, 요거. 자, 밭도 보여드릴게요. 자, 모양 보여드리고, 자, 여기, 자, 잎장 줄무늬들이 요렇게 가 있어요. 자, 다시 멀리 가겠습니다. 자, 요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들 삼만 오천 원인데요. 얼굴 두수들이 상당히 많아요. 이 두, 이 두, 이 두 다 육 두입니다. 와, 보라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 너무 예쁘죠. 잎장이 이렇게 통통하게 생겼어요. 아주 환엽으로 이렇게 통통하게 생겼어요. 짤막하면서 너무 예쁘게 생긴 마룬힐 상반금입니다. 이 아이들 십칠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삼만 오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여기도 자, 오 두입니다. 자, 여기도 양쪽으로 이렇게 아가들이 나오고 있는 자, 이 아이. 자, 마룬힐 삼반금 삼만 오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러우 백금입니다. 이 아이는 삼 두예요. 이만, 요거 이만 원이에요. 이만 원. 자, 러우 백금 이만 원. 색감이 너무 예쁘게 물들었죠. 핑크핑크 물들어가지고요. 요렇게 예쁜 색을 보여주네요. 자, 진짜 탐이 납니다. 색감 너무 예쁘죠. 자, 깨끗하고요. 아주 맑고 새색시처럼 이렇게 뽀얗게 자, 물이 들었어요.
잎장 라인이 너무 예쁩니다. 이 밑에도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었는데요. 이 아이가 이만 원이라고 합니다. 오, 웬일이야, 웬일이야. 너무 예뻐요. 이 아이 요거 자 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십이 센티미터 되는 아이가 요거 얼굴 삼 두가 있어요. 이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러우 백금 이 아이는 오 두입니다. 삼만 원입니다. 오 두. 자, 두 개 있고 두 개 있고 하나 있고. 자, 오 두예요. 이 아이는 삼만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색감 너무 예쁘죠? 수형 너무 예뻐. 요거 요런데. 요거 좀 봐. 자, 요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자, 물도 너무 예쁘게 들어가지고요. 자, 요 러우 백금. 자, 오 두입니다. 삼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이 아이는. 자, 요거는 사이즈가 이십 센티미터 됩니다. 자, 러우 백금 이 아이는 팔 두예요. 사만 원입니다. 팔 두. 삥삥. 요렇게 얼굴이 다 젖어가지고. 자, 목대는 자, 요렇게 생겼어요. 아, 진짜 예쁘다. 요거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자, 러우 백금 팔 두. 요 아이 사만 원인데요. 와, 요거 정말 예쁘네요. 사이즈는 이렇게 이십일 센티미터 이상 하는 러우 백금. 자, 팔 두 군생입니다. 이 아이는 사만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크리스탈 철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여기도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요쪽으로 철화가 이렇게 자리 잡고요. 앞쪽으로 이렇게 쌩얼이. 와, 여기는 또 이렇게 얼굴이 또 분지하면서 얼굴이 이렇게 두 개로 다 되어 있네요. 이거 십오 센티미터 풀분입니다. 요거 물들면요 진짜 예뻐요. 핑크색으로 물드는 아이인데요. 여기 지금 물이 들어가죠. 이쪽에 있는 아이들. 자, 여기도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 자, 삥삥. 자, 수형이 이렇게 생겼어요. 얼굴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요거 사이즈 한번 재고 갈게요. 요거 십구 센티미터 합니다. 십구 센티미터. 여기도 십구 센티미터 합니다. 십구 센티미터 하는 자, 크리스탈 철화 이 아이들 이만 오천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블루스카이 요거 한 몸이에요. 진짜 예쁘죠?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 와, 요렇게 보라보라하게 물이 들었고요. 목대가 정말 튼실하고 수형도 예뻐요. 와, 이것 좀 보세요. 자, 목대 보여드릴까요? 자, 목대 요렇게 생겼어요. 와, 오만 원. 자, 요렇게. 와우, 진짜 예뻐요. 자, 만질 수도 없네요. 뽀얗게. 자, 여기 손자국이 날까봐 튼실하게 생긴 아이들. 자, 이렇게. 어, 요 화분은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화분. 네, 사이즈가 상당히 예쁘고요. 자, 보라색으로 물이 들어서 다 예뻐요. 이렇게. 자, 십팔 센티미터 이상 하고요. 여기는 자, 이십삼 센티미터 이상 하는 아이입니다. 자, 여기도 이십삼 센티미터 하는 아이들, 요 아이들. 와, 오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블루스카이. 자, 달달 구워졌어요.
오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여기 둘, 넷, 여섯, 자, 여섯 개 있어요. 자, 이 아이들 데려가세요. 오만 원에 이렇게 한 몸짜리 얼굴 두수 많은 아이들 요거, 자, 저렴하게, 자, 구매하시는 겁니다. 자, 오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파랑새 한 몸입니다. 요거 굳혀진 아이들인데요. 요거 사만 원이에요. 와, 요거 예쁜 색감 작은 얼굴 이렇게 예쁜 파랑새가 여기 있네요. 와, 요거 대표님이 이렇게 써 놓으셨어요. 요거 제가 많이 보여드릴게요. 색감 정말 예쁘죠. 파랑새가 핑크새입니다. 핑크새. 게다가 얼굴 두수까지 많아요. 와, 핑크핑크 너무 예쁘게 생긴 아이들 요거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육두 한 몸이에요. 자, 여기는 자, 요렇게 자, 뽀얗게 자, 백분을 잇고 있는 자, 파랑새 한 몸짜리. 자, 굳혀진 아이들, 요 아이들 사만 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진짜 너무 예뻐요, 이거. 아니, 어쩜 이렇게 예쁘죠? 사막의 별입니다. 자, 여기 한 몸이에요. 오늘 대표님께서 자, 요 사막의 별 칠만 원씩 올려드립니다. 요 화분은 이십 센티미터 돼요. 이십 센티미터 되는 그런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요. 와, 요건 묵어가지고요. 색감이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잎장 끝에 이렇게 살짝살짝 프릴도 들어가 있고 색감이 너무 예뻐요. 와, 이거 목대는 이렇게 생겼고요. 요거 칠만 원입니다. 요 아이들 데려가세요. 사막의 별 요렇게 큰 아이. 자, 보기 귀합니다. 자, 오늘 사막의 장미에 요렇게 사막, 오, 사막의 장미에 사막의 별이래요. 요 아이 칠만 원에 자, 예쁜 가격에 올려드릴게요. 자, 여기 요렇게 세 개 있고 네 개 있고 자, 이렇게 일곱 개 있습니다. 요거 칠만 원에 자, 가격 할인가로 올려드립니다. 사막의 별입니다. 요거 한 몸이에요. 오렌지 서브 리 <laughs> 오렌지 서브리 기다. 기단가요 이거? 와우, 만 칠천 원인데요. 요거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인데 지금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었어요. 요렇게 생겼어요. 잎장이 상당히 단단합니다. 요거 손자국 날까봐 만질 수도 없어요. 제가 요 밑에서 이렇게 잡겠습니다. 아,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아, 요거 다시 보여드릴게요. 오렌지 서브리 기다라는 아이인데요. 만 칠천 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와, 색감 너무 예쁘죠? 요거 십팔 센티미터 하는 아이들이에요. 자, 요렇게 예쁩니다. 자, 금으로 가겠습니다. 금으로. 마블금 요거 이두인데요. 대품이에요. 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
여기 잎장에 돌기 달았습니다. 이렇게 다 돌기 달았어요. 상당히 굳혀진 아이입니다. 진짜 예뻐요. 십오 센티미터 풀분이 작을 정도로 자, 바깥으로 이렇게 차고 넘친 자, 마블금 이 두짜리 대품이에요. 자, 요런 아이들 사만 원씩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마블금 이 두입니다. 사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버클리입니다. 버클리 묵은둥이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입니다. 와, 요거 가격 정말 예쁜데요. 버클리 묵은둥이 만 오천 원. 자, 여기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데요. 목대 요렇게 생겼어요. 진짜 예쁘죠? 자, 잎장 라인을 요렇게 핑크색으로 자, 그렸는데요. 너무 예뻐요. 이 밑에도 요렇게 핑크색으로. 아, 진짜 예뻐요. 요거 요렇게 생겼어요. 완전 연한 핑크색으로 자, 요렇게 물이 들었는데요. 이 아이 정말 착한 가격입니다. 목대들이 다 요렇게 생긴 아이들이에요. 요게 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버클리 묵은둥입니다. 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사막의 장미에 자, 여덟 세트를 팔만 원 세트에 올려드렸고요. 자, 여기에 있는 요 묵은둥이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자, 오늘 긴 시간 동안 여기 사막의 장미에 예쁜 아이들을 영상에 담았는데요. 자, 여기 예쁜 아이들이 있다면 이렇게 캡처하셔서 대표님에게 문의하시고 또 가격 문의하셔서 예쁜 아이들이 있으면 주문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